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오늘은 몇 년 전 겨울 초근목피님과 제자 광택이 아우가 산속 토굴에서 생활할 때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때 스승이신 초근목피님께서 제자 광택이 아우에게 중국무술 쿵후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난 후에 그 영상을 보아도 재미있어 영상을 다시 올려드리니 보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재미있게 보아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어?
예.
오늘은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만 저번에 한번 얘기했잖아. 그래서 저 날씨가 이제 그 상당히 날이 포근해졌어. 그러면 우리가 야외 활동을 좀 해야 되는 거야. 그죠? 하고 여 겨우 내내 말이야, 어? 춥다고 웅크리고 이래서는 몸이 모든 그 근육이 경직돼 있어. 그런 경직된 근육을 풀어주기 위해서 오늘 내가 그 에, 한국 어, 내지는 그 소림 전통 권법에 대해서 기본 자세를 가르쳐 줄 거야. 응?
예.
응, 그래. 한번 내가 어, 이게 이제 원래는 그 식이라고 하는데 한 가지 한 가지를 너가 이제 천천히 따라서 하면 돼. 내가 하라는 대로. 어렵지 않아. 너 그 소림 무술 한번 해봤나?
예, 옛날에 좀 배워봤어요.
어, 그래. 여하튼 간에 오늘부터는 에, 심신, 어? 몸과 마음을 달리기 위해서, 단련하기 위해서, 어? 그래서 에, 소림 권법을 가르쳐 주겠다. 자, 제일 첫 번째 양발을 모아. 양발을 모으고 정면을 보고 인사를 해. 인사할 때는 한 손을 펴고 한 손을 주먹 쥐고 딱 이런 말이야. 됐어. 아주 그 기본 자세는 좋아. 자, 그런 다음에 양손을 오므려 가지고 허리 옆에 대란 말이야. 허리 옆에. 딱 됐죠? 어, 됐고. 자, 이 자세에서 나를 봐. 이 자세에서 발을 하나 해봐. 어. <laughs> 야, 이렇게 해봐. 얘 뭐 오므, 오므렸잖아. 너는 이렇게 벌리잖아. 이걸 이렇게 벌리라고 이렇게. 그렇지. 둘, 또 셋, 넷 해서 이 십자가 돼야 돼. 발이 십자가 돼야 된단 말이야. 자, 그렇게 하고, 자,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아니, 이 엉덩이를 뒤로 많이 내밀어야 돼. 그리고 이 무릎이 거의 직각이 돼야 돼. 허리를 넣은 다음에 에, 눈은 정면을 응시하고, 그리고 이 되도록이면 몸 중심이 뒤쪽으로 가 있어야 돼. 뒤쪽으로. 자, 해봐. 했어?
<laughs> 야, 그 중심이 네가 내가 볼 때는 이 발의 넓이를 양 어깨 정도만 조금 넓게 잡으면 되는데 너는 이렇게 많이 잡더라고. 그러면은 아, 상대방이 공격을 하는데 어떻게 방어가 되냐고. 안 되지. 즉각즉각 방어할 수 있는 이런 자세만 하란 말, 이 정도만 하란 말이야. 그렇게 하고, 자, 했지. 한 다음에 오른손을 먼저 머리 쪽을 방어해야 돼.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자, 그리고 <laughs> 내가 하라는 대로 먼저 하지 말고 내가 하는 걸 먼저 봐. 아니, 나 내려, 내려. 아니, 내가 하는 걸 봐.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어깨를 벌린 다음에 허리를 펴고 머리를 먼저 방, 막어. 방어하고, 그 다음에 이 손이, 이 손으로 머리를 막으라고, 이 손으로. 그렇지. 그 다음에 이 손이 가야 된단 말이야. 옆을 찌르란 말이야. 그렇지. 잠깐만. 아, 손을 꽉 쥐어. 이게 느슨하게 쥐면 안 된단 말이야. 야, 연습은 실전같이, 실전은 연습같이. 그런 게 있단 말이야. 그리고 네가 조금 자세가 엉거주춤해. 조금 더 낮춰야 돼. 모든 안정된 자세는 상대방이 들어오는 공격을 막기 위해든지 거기에서는 자세를 낮춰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이 머리를 올리란 말이야. 그렇지. 됐어. 됐어. 끝. 일어나. 얘, 너 막 부들부들 떠는 거 보니까 너도 힘드는 것 같은데. 그지? 자, 이제 나, 나를 또 봐. 자, 여기서 이제 이 자세가 갔단 말이야. 그럼 다음 자세는 그대로 돌아오면서 얘를 막아주고 다시 이게 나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어? 자, 해봐. 어, 그렇지, 그렇지. 아, 됐어. 처음부터는 잘하려고 하지 말고, 몸은 근데 이렇게 일직선을 하고, 여기를 막아주고, 얘를 치란 말이야. 그렇지, 이런 식으로. 어, 됐어. 오케이. 스톱. 됐어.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첫째 동작을 다시 한번 해본다. 어? 자, 발 모아. 발 모았지? 어? 발 모으고. 내가 좀 앞으로 갈게. 여기 너무 좁아. 안 돼, 안 돼. 좁은데, 얘고. 자, 먼저 인사. 전방 인사. 허리 뒤로 딱 대고, 양손 모아주고, 어깨 넓이로 벌려. 자, 벌렸지? 어? 자, 뒤로 허리 딱 펴고, 먼저 한 손을 머리로 위, 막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어? 이 손을 이렇게 하라고. 그렇지, 이렇게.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또 돌아오면서, 야, 봐봐. 왼손이 머리를 막어. 왼손이 막고, 오른손을 질러! 이런 식으로 말이야. 아, 됐어. 자, 이것이 첫 번째 기마식을 네가 해낸 거야. 어?
예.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로 가기 위해서 잠시 좀 긴장을 풀어. 어, 됐어. 자, 이 번, 이 번. 이 번은 등산식이라는 거야. 이 번. 자, 그 상태에서 다리를 벌려. 자, 벌리고, 예, 몸을 완전히 틀어.
앞발은 기역자, 뒷발은 피고. 자, 됐지? 머리 맞고 위에 질러. 광태가 돌려. 아니, 아니, 더 돌리라고. 더. 몸을 돌리라고. 무릎은 구부리고. 됐지? 오케이, 됐어. 자, 그렇게. 자, 했지? 다음에 다시 몸을 돌려. 네, 몸을 돌리면서 나를 봐. 돌리고, 막아. 됐어. 잠깐만, 내가 해줄게. 오! 아, 자세 좋아. 야, 조금만. 얘가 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이거 사진 찍어야 될 것 같다, 이거. 야, 이건 뭐, 어떤, 그, 저기, 그 무술지에 나와도 될 것 같다. 수업 됐어. 아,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아니, 근데 너 하나를 배우면은 열을 알 정도로 일취월장하네, 진짜. 금방 자세 나오는데? 아까, 어우, 좋아, 됐어. 끝. 자, 다음에 삼 번 기술을 가르쳐 줄게요. 자, 다리를 모아. 다리를 모으고, 자, 봐봐. 자, 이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모으고, 앞으로 놓고, 자, 한, 하나의 주먹은 낭심을, 낭심을 막고, 다리를 올려주는 거야, 이렇게. 다리를 올려주고, 얘, 올라가면서 교차해서 얘는 위로 뻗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아니, 바짝 뻗어야 돼, 바짝. 손이. 그렇지. 아, 이게 나가면 안 돼. 발이 나가면 안 되고, 발은 여기다 붙이고. 그렇지, 그렇게. 자, 그런 식으로. 어? 중심을 나보다 더 잘 잡네. 아니, 손이 좀 이렇게 올라가야지, 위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자, 봐봐. 이 상태에서 다리 한 짝을 올리면서, 어? 올리면서 얘를 낭심을 막아주고, 하나는 위를 바라봐야 돼. 얘가, 다리가 이거 붙여져, 붙여져. 그렇지. 얘, 아니, 얘가 여기를 막아주고. 자, 잡고, 응? 자, 잡고, 낭심을 막으면서 다리를 올려주고, 이 손을 올려주는 거야, 이렇게. 해봐. 해보라고. 내가, 내가 하는 대로 해봐. 응. 아니, 얘가, 얘가 여기 위로 올려. 발 안 올라가지, 팔이. 이렇게 하고, 다시 내려, 발 내려. 발 내리고, 어? 다시 이번에는 얘를 막아주고, 얘, 자, 얘를 막아주고, 밑에, 밑에, 밑에를 막아줘야지. <clears throat> 얘를 막아주고, 올리고, 그 다음에 이 손이 위로 올라가는 거야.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자, 이게 지금 삼 번씩이야. 삼 번 따오식이라는 건데, 예를 들어서 하늘을 위에 찌르고, 다시 한 낭심을, 한 주먹은 낭심을 막아주고, 한 다리로 이 쓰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음, 해봐. 이런 식으로. 팔은 정중앙으로 올려야 돼. 음, 앉아 좀 됐는데. 올리고. 됐어. 그 다음에 발 바꿔. 발 바꿔서 다음 한 발로 다시 여기를 올려주고, 다시 여기를 막으면서 이 선이 올라가는 거야. 이 선이 이런 식으로. 아니, 얘, 얘가 오히려 더 잘하는 것 같아.
<laughs> 야, 여기 좀, 좀 위로 올라가서. 여기 너, 너무 편편하지 않아서 그래. 다시 한번 해봐. 한 손으로 막고, 한 손으로 막고, 한 손은 위로 올리고. 위로 올리고. 그렇지. 다리는 올렸고. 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어, 이 정도면 잘 된 거야. 어. <laughs> 됐어, 됐어. 자, 이게 삼 번 따오식. 다음은 허식이야. 너무 좁아서. 아니, 뭐, 이 정도로 충분해. 자, 이거 봐봐. 자, 올렸지? 올리고, 이건 굉장히 그, 원래 쿵후의 기본 자세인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뒷다리의 힘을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실어야 돼. 그리고 앞다리가 거의 떠 있어야 돼. 자, 봐. 내 나를 보라고. 말려고 하지 말고. 자, 잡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가면서, 이 뒷다리에 힘을 이렇게 준 다음에, 앞다리는 그냥 지탱만 하고, 손을 잡아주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뒤를, 뒤를 해보라고. 뒤, 뒤에다 힘을 다 줘야 돼. 모든 힘을. 그리고 손은 가 있어, 이렇게. 그렇지. 자, 그리고 숙여. 앞다리 숙여봐. 아니, 다리를 구부리라고. 그게 아니고, 나를 봐봐. 다시 봐봐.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딱 가야 한단 말이야. 이게 이 앞다리가 힘이 가면 안 돼. 응, 그렇지. 그렇게 하면서, 아, 뒷다리를 구부려. 오른쪽 다리를 구부리라고. 구부려. 어, 그렇게 구부려. 그리고, 그렇지, 그게. 근데 이게, 봐봐. 이게 가서 땅에 닿여 있으면 안 돼. 항시 이 땅은 상대방이 어디로 두를 때에 그걸 막아줄 수 있는 이게, 이 운동을 한단 말이야. 응? 방어용으로. 근데 이게 땅에 딛고 있으면 뭐 공격이 들어오면 못 막잖아. 그러니까 항시 자세를 잡을 때에 뒷다리에 힘을 많이 주고 칠십, 팔십 퍼센트 줘야 된다니까. 이게 항시 던던던 떠 있어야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봐. 예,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자, 봐봐. 내가 이제 잡았지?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다리를 안정되게 구부리라니까. 그리고 이 다리는 이게 서 있어야 돼. 계속 이렇게. 한번 해봐. 다시. 자, 이렇게 해서 가면서 치고라 버려. 그래. 그리고 뒷다리 구부려. 그래. 손이 좀, 손이 이렇게. 손이. 음, 그렇지. 그렇게. 조금 더 내려봐. 뒷다리 내려봐. 더 내려봐. 이 다리를 더 내리라고.
예.
응, 더 내려봐. 밑으로 구부려봐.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아, 됐어. 됐어. 자, 그렇게 하고. 또 두 번째 동작. 똑같은 거야. 자, 이 상태 있지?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면서는 또 이런 식으로 잡으래. 이런 식으로. 응? 그냥 이 다리는 항시 떠 있으란 말이야. 이렇게. 해봐. 음. 그래. 아, 좋아, 좋아. 됐어. 항시 그리고 몸은 이런, 이런 식으로. 표정은 이쪽을 보고. 정. 그렇지. 시선은. 응, 됐어. 오케이. 음, 이게 허식이라는 거야.